어.
어, 뭐 이렇게 막 감사. 누가 이렇게 줬어? 됐나 됐나 됐나? 제창 준비 됐나? 그러면 제창 세 번 시작. 거기는 왜 안 하나? 거기는? 아? 아 여기 다 하는데 거기는 멀리 있다고 안 하나? 빨리 해라! 어, 경상도 말하니까 내가 엄청 싸납쟁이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제가 좀 충청도라서 말이 느릿느릿하거든. 근데 경상도 와서 이렇게 됐나 이러니까 어, 싸납쟁이가 된 것 같아. 됐나? 제창 할기가. 그러면 그쪽만 제창 세 번 시작. 그래. 꼭 남들 할 때 안 해갖고 꼭 쪽팔려야 되겠냐고. 같이 하면 좋잖아. 그러면은 노랭이가 얼마나 힘이 나겠어. 우리 다시 한번 노랭이 잘하라고 제창 세 번 시작. 가자.
내가 말을 안 했구나. 하나 둘 셋 넷 씩. 내가 이거 아니고 내가 저 난타 치는 거 거기 난타에 보면 선말 선생님 하나 있죠. 아 미안해. 그럼 물어봐야지. 어씨. 아니 그냥 입 떴다가 국 끓여 먹을래? 응?
안돼. 영심아님만 저 막박에 땀 나는 거 봐. 안돼.
오빠 미안해. 저기 가서 오빠 내가 빌을게. 아, 지금 여기서는 어쩔 수 없어요. 막 이렇게 해갖고 저기 가서 내가 이러고 빌어. 진짜. 왜냐면 여기서는 내가 하는 거 그냥 가야지. 어, 아우 땀 닦아줄게. 이리 와봐. 아우, 미안해 미안해. 나, 아우, 나도 땀이 난데. 네? 아, 물 마시라고? 아우, 진짜 나도 물, 물 먹는 것까지 잊어버렸네. 예?
마약 약간 탔대.
<clears throat> 아휴. 어, 어, 진짜 여기 뭐 넣은 것 같아. 한번 먹어볼래? 어? 여기 물뽕 넣은 것 같아. 어, 갑자기 이렇게 팽팽 돌지? 이장님들, 아우 우리, 아우 미원 이장님, 여기 부강 이장님, 아우 이장, 이장님들. 오, 오빠는 오빠는 여주 이장만 해. 그냥 여주 이장 해. 응, 그래. 그냥 여기 오는데 여주 이장 해. 응, 그래. 어, 알았어. 오빠는 가만히 있어. 다 끼고 잘 맞춰라. 나봐. 여봐. 잘 맞춰. 이장님, 부강 이장님. 음. 저기요, 미원 이장님. 음. 여주 이장님. 음. 아, 아우, 아우 세상에. <laughs> 아유, 잘한다 그러면은 저 앵콜도 좀 해주고 그러면 노랭이가 미친 척 하거든요. 공연 난타에 없어요? 있어. 음. 공연 난타에 있어요. 섬마을 선생님이라고. 요거 원래 제가 이제 이 노래 가지고 쌍장구도 치는데 오늘은 요 곡이 여기가 좁다 보니까 쌍장구 치면 죽을 것 같아. 좀 비틀어 놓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오늘은 좀 봐줘요. 다음에 무대 이만하게 만들어줘요. 나 초대할 때 알았어요? 아, 쳐다보질 않네. 돈이 무대 하나 짜는데 한 백만 원 들어. 아, 그러니까 돈 많이 벌어야지. 응? 아우씨, 눈이라고 달린 건지 뜬 건지 모르겠네. 없다고?
이게 처음에 가사가 섬마을에 뭐뭐 들어있어? 한 가지만 들어있어.
응.
없어? 그럼 딴 거 줘 그냥. 응. 어. 그래 찔레꽃을 줘. 아니 내가 찾으면 찾거든. 응. 그러니까 어쨌든 에? 절대 못 찾는다고? 알았어. 그거 저게 아무래도 저 번호에가 있을 수도 있어. 아, 우리 저기 영감이 잘못해놔가지고. 영감 이, 나중에 보자. <laughs> 영감이 뭐냐면 우리 영감이 아니오. 영상 감독님을 영감이라고 그래. 요즘엔 줄임말 쓰잖아. 나도 신세대가 아니라 신세대, 신세대. 그래갖고 내가 이따가는 막걸리 한 잔으로 셔플 댄스도 보여줄게. 오늘은 보여줄 거 다 보여주고 가. 요 노랭이가 보면 각설이 중에 셔플 댄스 추는 건 나 하나밖에 없어. 그리고 어, 요런 건 <laughs> 나밖에 없어. 하지 말라고? 아, 하지 말라네. <laughs> 내가 많이 보내주려고 그랬는데 하지 말라고 그래서 좀 이따가 막걸리 한 잔으로 셔플 댄스 보여줄게요. 알겠죠? 내 춤을 얼마나 많이 연습하냐면 아, 요 정도만 보여줘도 나올 것 같지? 그치? 박수 쳐라 이런데. 아씨. <laughs> 박수도 치라고 해야 치니까 큰일 났네. 자, 그러면 찔레꽃 나한테 한번 가겠습니다. 좀 느리다고 하면 빨리 돌려줘야 돼. 나도 이거 처음 쳐보는 거야, 찔레꽃. 자, 노랭이 잘하라고 박수 한 번! 이거 같아. 자, 조금 더 돌려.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의 고향 언덕 위에 초가삼간 그립습니다. 자주고 입에 물고 눈물로 젖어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잘 가.
밝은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동무 천리대장 북두성이 서럽습니다.
내 고향 지금은 사진 하염없이 바라보니 즐거운 시절아 하염없이 바라보니 즐거운 시절아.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남산의 고향.